와우. 로제.
모듬. 그냥 후라이.
고기 추가 8,000원.
모자 좀 벗어라.
아.
<laughs>
그 김? 고기 하나 더 시키면 짝꿍이래.
리필. 써다와 미나리.
숙주랑 미나리 조금 추가하나?
치즈 감자 베이컨.
셀프는 12네.
충남 천안 아산.
안 되네?
MZ도 아니면서 왜 MZ 거를 먹어, 오빠.
좋았어, 가보자.
내 MZ 맞다 나이가. 치킨, 떡치킨, 싱글. 라이더님이 곧 도착해요. 배달을 받을 수 있게 준비해 주세요.
돈이 없어서 현금으로 바꾸면 돼. 아이 참.
정성 듬뿍
넌 A.
이걸 다 먹어봐야겠다.
주십시오.
와우. 로제.
고추하고 김말이. 이거 튀김 모듬 8,000원.
리뷰.
이거는 순살. 그냥 후라이드. 비비오 치즈볼.
뭐 해줘?
이게 치즈볼이 맛있다고 많더라고.
아, 그래?
줘봐라.
자, 접시 가지고 와. 치킨 먹을 사람. 치킨 먹을 사람 없나요? 떨어졌다. 아, 마라가 맛있는, 마라란다. 로제가 맛있는 것 같은데.
로제?
춘장 먹어야지, 춘장. 맛있다.
이거 먹어보자.
아빠, 술이랑 있잖아.
자몽 맛, 맥주맛 많이 난다. 치즈볼 한번 먹어보자.
하나 더 줘.
되게 땅땅하다.
아,
<laughs> 엉덩이 터졌다. 치즈가 아니다.
터져나오네. 근데 마요네즈가.
싫어. 이렇게 주지 마.
<laughs> 크림치즈, 통새우.
크림치즈. 새우볼. 새우.
이거는 만두. 고추튀김. 고추튀김. 이거는 야채 튀김.
그럼 나는 새우볼 먹어볼까?
만두 되게 실하다.
좀 하자. 나 어차피 이거 할 거야. 세 개 튀. 가자.
새우가 많이 다져진 게 아니다.
왜 요리 안 되지는?
통통한 거.
몸통이 살아있다.
너 뭐 했는데 더하기가 됐어?
거의 뭐 그거 아이가 오빠. 대왕 오징어.
아, 어려워.
소세지도 크다.
와, 진짜 소세지 큰
이것도 맵다.
크다.
소세지네. 치킨이 바삭바삭하긴 한데 너무 간된다.
8,000원, 7,000원.
이거 더 싸네?
응. 8,000원, 7,000원. 이게 14,000원인가? 그죠?
어제 아르비였나?
오늘 왜 나왔어요?
반년 만에 자전거 타러.
어디로 가요?
태화강 국가정원.
가보?
십리 대박까지 갈 거야?
시민대화 가지고 갔다 오지 뭐.
들깨가루 조금 섞어 드시면 되고 이쪽 그릇에 겨자 소스 뿌려 드시면 됩니다.
아.
저희 기본 야채는 같이 나올 거고 야채랑 육수 더 필요하시면 저희
고기 추가 8,000원.
모자 좀 벗어라.
아.
<laughs>
<laughs>
볶음밥은 리필 가능하시고 나중에 볶음.
그럼 이런 것도 다 리필 되는 거야?
아니지, 고기는 추가하고 요거만 되는가 보다.
안 돼? 추장하고 들깨를 갖다 같이 뿌리랬나?
별미인가 봐.
뭐?
난 이거 좋아한다, 겨자. 먹고. 나 밖에 막 톡톡 떨어진다.
응.
아, 약간 국물이, 오, 매콤하다.
고나.
진하다. 다른 샤브샤브 그 얼큰이 샤브보다 훨씬 진하다, 국물. 고기 하나 더 시키면 돼. 야채가 많으니까 나는 야채 많은 거.
음.
원래 없는 거야?
들깨가 아줌마도 먹겠다. <laughs>
아줌마도 많지, 당연히 샤브샤브고.
별미다 이거.
난 그래, 나는 별로. 그리고 김치가 없잖아, 김치가. 미나리가 산지 직송이래.
이 산지째.
우와. 이거 칼국수 먹을 때 필요하잖아.
일단 더 가져온다.
난 미나리는 조금 더 가져갈래.
다야? 또.
그래, 나 고기보다 이게 더 맛있다.
<laughs>
버섯이 맛있다.
이게 많이 넣나?
나는
<clears throat> 리필. 고기 리필.
리필 있어서 좋다.
고기 리필 와 찍은 걸 못 찍었네.
그럼 이거 두 번 리필했으니까 벌써 6, 7,000원.
어? 이거 두 번 리필. 버섯하고 미나리. 두 번째야? 세 번째?
세 번이지. 아까 한 번 기본으로 있었고, 원래 들어있었고,
기본 한 번, 추가 한 번, 추가 두 번째. 추가는 두 번째.
숙주랑 미나리 조금 밑에 깔았나?
밑에 깔았다. 숙주 미나리 깔고, 버섯 올리고, 팽보 올리고.
요 정도?
네. 냄비가 돌았어. 별로네. 칼국수보다 낫다.
<laughs>
어제.
이거 무슨 버거?
오늘 한 번씩. 오늘 한 번씩 가자.
와.
가겠다. 잘.
아, 무슨 버거가 이거 무슨 피자? 새우도 있고 감자도 있고 베이컨. 아, 이게 이렇게 두 개가 한 가지 맛이고 이렇게 두 개, 이렇게 두 개, 이렇게 두 개가 한 가지 맛인가 보네. 애들 거 치즈피자.
이거는 콜라.
오, 이
나는 새우.
이건 아빠도 안 맞지?
위에 이거 치즈인가? 치즈, 감자, 베이컨.
네? 뭐라고?
어디 같은데?
이건 스테이크.
이거하고 한 세트잖아.
치킨인가?
내가
여기 블랙, 이 올리브가 되게 많네.
뭐?
이거 거의 한 4만 원. 이거 엣지 추가하고
이거 36,900원. 아, 근데 엣지 추가하니까 4만 원이네.
4만 넘지?
응.
우와, 한 개 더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
이거 다 해갖고 64,000원인데
카드 할인.
다섯, 여섯, 일곱.
50% 해서 32,000원.
응.
여덟,
그러니까 그렇게 안 하면 못 먹지 뭐.
자, 나 뭐 해볼까?
세워봐라.
올리브 많이 들었다. 엣지는 여기 찌 먹어야 된다.
뭐 때문에 다른 거야?
볼티도.
응, 물치 여기 있다. 응.
나
피자 별로지?
어?
차례야.
아, 치즈밖에 없지 별로지?
응. 별로다. 이거 뼈다귀 안 먹어 나도.
목마르다.
뭐 등갈비가 <coughs> 깨끗하게 좀 먹읍시다.
나는 이거 해물짬뽕. 오빠는 통오징어.
응, 통오징어. 탕수육 소자 없나?
탕수육 미니 13,000원.
응. 니 하나 먹을래?
맛있나?
거기 좀 동화시장.
이거는 통오징어.
좀 밥 달라. 많이 들었다. 어, 김향 많이 난다. 조야도 마찬가지만 시켜 먹으면 또 이 맛이 안 나, 그지?
바로 먹어야 되지.
맞지?
응.
배달하면 이 맛이 다 맛있다.
탕수육에 바로 찍어서 소스에.
어때, 맛있어? 연하다, 오빠.
그리고 오늘 진짜 선선하네. 비가 안 덥나?
시내가. 시내가.
맵진 않은데 질감이 좀 짠 것 같기도 하네.
짜다.
맞지?
짜다. 국물 떠 먹으니까 짜더라. 뜨거울 땐 몰랐는데 좀 식으니까 짜더라.
요거 해가지고 콜라 하나 받았습니다. 뚱캔. <laughs>